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우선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 충남 공주시 정안면 평정리 계곡에 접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토지 현황 보겠습니다. 지목은 과수원인데요. 여기 그동안 밤나무 심어져 있던 걸 다 캐내고 현재는 예쁘게 밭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땅 모양은 영상에서 음영 표시한 모양인데요. 일 번, 이 번 모두 각각 칠백삼십오 평 이천사백이십구 제곱미터입니다. 이 중 삼 번은 도로로 사용할 부분으로요. 이 두 사람이 공유로 소유하게 됩니다. 이 도로부지 포함해서 전체 면적 천사백칠십 평인데요. 두 필지를 분할해서 이번에 나온 매물입니다. 물론 전체 천사백칠십 평을 다 살 수도 있고요. 한 필지 칠백삼십오 평만 살 수도 있다고 하는 점 설명드립니다. 여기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가축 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방향은 동북향이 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근처에 평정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땅 바로 앞은 저수지에서 맑은 물이 흐르는 계곡이 있습니다. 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계곡이요. 바위 사이로 맑은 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어, 잡초 제거하고 손을 좀 보면 정말 멋진 계곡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는 작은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을 살짝 비켜서서 오늘 이 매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땅이요. 친구 둘이서 사놓은 땅인데요. 둘이 똑같이 집을 지으려고 하다가요. 생각을 바꿔서 팔려고 나온 그런 매물입니다. 처음에는 한 사람은 팔고 한 사람은 이제 집을 지으려고 했었는데요. 둘이 이제 헤어지는 게 싫어서인지 같이 판다고 합니다. 일 번, 이 번 큰 차이는 없지만요. 한 필지만 여러분들 사려고 하신다면은요. 그래도 먼저 보시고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계곡에 접한 토지 장만하고 싶으신 분들이요. 이 영상 관심 갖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도로요. 이 땅까지 지적도상 도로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마을 앞까지는 도로가 넓은데요. 마을에서 이 땅까지 약 백 미터 정도는 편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공주 십오 분, 세종 이십오 분, 대전 유성 삼십 분 정도의 거리고요. 정안 아이씨 십 분, 그리고 공주 아이씨도 십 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유튜브 방송을 보시다가 다시 보려고 하는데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이요. 네이버 검색창에 최우선 공인중개사를 치시고 검색하십시오.
저희 최우선 공인중개사 홈페이지에서는요, 수백 개 매물 상세한 설명 유튜브 영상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물건지 번지수도 모두 공개해 놨습니다. 여러분들이 간단한 인증 절차 거치면은요, 저희 홈페이지에서 물건지 번지수, 등기부 등본, 지적도, 토지이용계획 확인은 이런 거요, 여러분이 모두 보실 수 있도록 공개해 놨습니다. 핸드폰에서도 이용 가능합니다. 여러분 잘 활용하셔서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번지수 공개해 놓으니까요, 저를 배제하고 주인 찾아가서 직거래 하자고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그런 식으로 집 사고 땅 사면요, 여러분 복이 달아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도 불편하실 겁니다. 중개보수 정당하게 주고 공인중개사에게 하자 담보 책임 묻고 안전하게 거래하십시오. 고객 여러분들이 피해보는 일이 없도록 저도 꼼꼼하게 챙겨서 계약을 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더 좋은 매물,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이 매물 충남 공주시 정안면 평정리 계곡에 접한 토지 칠백삼십오 평, 누구나 주택을 지을 수 있는 토지입니다. 칠백삼십오 평만 사도 되고요. 어, 두 필지 모두 천사백칠십 평을 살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칠백삼십오 평, 평당 삼십만 원, 그렇게 해서 매매가 이억 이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천사백칠십 평 모두 다 사신다면요, 사억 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공주시 정안면 토지로 계곡에 접한 토지가 평당 삼십만 원이면 시세 이하의 매물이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언제든지 저희 최우선 공인중개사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제 이름처럼 고객 여러분을 최우선으로 모시고 안내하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고객 여러분 중에서 이 매물의 새 주인이 나오길 진심으로 기대하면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 조금 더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